만약에 제가 시간을 돌릴 수 있어서 과거에 체스 공부를 그렇게 했던 저를 보면 진짜 뜯어 말리고 싶어요. 과거에 저를 데리고 가서 아, 제발 그렇게 공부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저는 이거를 시간이 진짜 많이 지나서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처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도윤입니다. 체스를 진지하게 파다 보면 체스를 잘 두고 싶다는 생각 누구나 당연히 하게 되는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체스 실력 도대체 어떻게 늘지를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얘기할 주제는요, 실력이 늘기 위해 과연 어떤 분야를 집중해서 공부해야 되는지 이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체스를 진지하게 접하게 되면 체스를 잘하기 위한 많은 이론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요. 그 이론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면 오프닝, 전술, 전략, 엔드게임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이 중에 어떤 부분을 우선적으로 공부를 해야 될까요? 사람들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겠지만요, 밸런스 게임처럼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GM급의 오프닝 지식 플러스 1800대의 전술 능력, 그리고 1800대의 오프닝 지식, 그리고 GM급의 전술 능력. 만약 둘 중 하나 여러분이 원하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어떤 능력을 골라야 할까요? 이게 둘 다 매력적인데 어떤 걸 고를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요, 사실 이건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당연히 GM급의 전술 능력 그리고 1800대의 오프닝 지식을 고르셔야 됩니다. 아닌데? GM급 오프닝 지식 있으면 처음부터 다 유리하게 싸우면서 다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요. 근데 사실은 전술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잠깐 제 체스 스토리, 그러니까 제 체스 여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제가 언제 체스를 시작했냐면요, 2004년에 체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고1 때인데 그때 우연히 빠지게 됐는데 체스 생각보다 재밌네? 라고 체스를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체스를 너무 재밌어서 좀 많이 잘하고 싶어서 좀 체스 공부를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체스 원서책을 사게 돼요. 뭐 입문서 같은 거나 그리고 전술 문제집 뭐 이런 거를 사게 되는데, 그리고 컴퓨터랑 대국도 하고 뭐 온라인 체스도 좀 두고요. 심지어 이 당시에는 체스닷컴이라는 거대한 그 체스 사이트도 <laughs> 없던 때였고요. 뭐 자잘한 온라인 사이트에서 체스를 뒀습니다. 근데 이때 1년 만에 온라인 rating 기준으로는 한 1300, 1400대까지 rating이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나 체스에 재능 좀 있나? 실제로 제가 초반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그러니까 한 3년차 되니까 한 rating이 1500, 1600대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랑 사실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었죠. 이제 오프라인으로. 그래서 대학교에 가서 처음으로 오프라인 모임도 가보고 대회도 나가고 그러면서 나 생각보다 체스 잘하는 듯? 이렇게 생각해서 대회도 나가는데 대회도 처음부터 나가서 제가 입상을 했었어요. 물론 그 당시에 15년 전에 한국을 생각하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약했기 때문에 뭐 이런 결과를 받았지만 나 잘하고 있네? 라고 그때는 되게 만족해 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몰랐던 거예요. 뭘 몰랐냐? 그때 그 1500, 1600이 제 한계이자 제 벽이라는 거를, 이게 이렇게 빨리 올 거라고 저는 몰랐어요. 근데 이제 자신감 있게 그 후에 뭐 국가대표 선발전 같은 대회를 나가는데 뭔가 될 듯 안 될 듯 하다가 다 결국은 선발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스토리가 있어. 경기를 보면 경기 스토리가 어떻게 됐냐면 항상 오프닝 유리함. 그래서 항상 뭔가 유리하게 진행하거든요. 근데 미들 게임 중후반에 뭔가 미스를 해. 근데 이거에 당황해서 어떻게 되냐? 당황해서 이거를 역전을 당해서 지거나 아깝게 이길 수 있는 거 무승부하거나 이런 게 진짜 저는 많았거든요. 이 상태로 여기서 또 3년이 흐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6년 차죠. 자, 근데 6년 차인데 rating은 사실 1500에서 1700 달라진 게 없었어요. 근데 물론 체스를 꾸준히 하루 종일 진짜 시간 갈아 넣으면서 열심히 했냐 하면 사실 그건 아니었죠. 제가 노는 것도 그 당시에 굉장히 좋아해서 열심히 놀기는 했어요. 근데 뭐 체스를 아예 접거나 놓은 적은 사실 한 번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실전을 좀 안 하게 된 게 제가 이론 공부를 진짜 좋아했어요. 체스 이론 공부. 이때 뭐 처음에 체스 시작할 때 바비 피셔 좋아해가지고 오프닝, 뭐 시실리안 나이도프, 뭐 킹즈 인디안 같이 바비 피셔가 쓰는 오프닝들 좀 파다가, 그리고 뭐 승률이 어느 정도 괜찮았는데 이 쓰니까 좀 오프닝이 복잡하니까 좀 허무하게 지는 경기가 가끔 나왔어요. 그래서 오프닝을 바꾸자. 당시에 아무도 그 당시 한국에서 안 쓰던, 뭐 해외에서도 별로 안 쓰던 런던, 진짜 아무도 안 썼거든요. 그리고 뭐 프렌치를 파서, 근데 승률이 올랐어요. 이걸 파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생각했냐? 아, 오프닝 공부가 답이다. 답은 오프닝 공부였어. 그래서 오프닝 공부의 시간을 어떻게 했다? 진짜 들이박았습니다. 근데 실전은 어떻게 했다? 실전은 그냥 느낌 올 때, 필 받을 때 하루 종일 하고 한 일주일 쉬고 뭐 보름 쉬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체스 책 열심히 보면서 아, 나 체스 공부 되게 열심히 했네. 실력 오르겠지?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다가, 근데 이미 아시다시피 그 기간 동안 제 체스 실력 드라마틱하게 전혀 오르지 않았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제가 시간 낭비한 거예요.
체스 실력의 근본을 키우기 위해서 진짜 하나도 집중을 못했던 겁니다. 자, 아까 제가 4개 분야를 설명을 드렸어요. 오프닝, 전술, 전략, 엔드게임. 이 4개 분야가 있죠. 사실은 두 가지 분야로 나눌 수 있어요. 자, 하나는 테크닉, 그리고 두 번째는 지식입니다. 자, 근데 테크닉은 뭐냐? 전술과 엔드게임이고요. 지식은요, 오프닝과 미들게임 전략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두 개로 이렇게 나눠졌을 때 어떤 거에 공부를 집중을 해야 되냐? 너무나 너무나 당연하게 테크닉에 진짜 많이 집중을 해야 돼요. 테크닉이 공부 시간이 9, 지식이 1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지식은 진짜 조금만 하고 진짜 테크닉에 엄청나게 대부분의 시간을 갈아 넣었어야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같이 중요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체스라는 게임의 근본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체스는 어떤 게임일까요? 그리고 체스를 어떻게 해야 상대를 이길까요? 저는 요즘에 드는 생각이 체스는 결국은 수를 예측하면 됩니다. 그래서 상황을 더 깊이 볼 수 있는가. 이게 진짜 체스 실력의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걸 잘하려면 결국은 뭘 해야 되냐면 전술하고 엔드게임을 반드시 반드시 엄청나게 높은 레벨로 할 수 있어야 실력이 오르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말로만 해서는 왜 그런지 와닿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둔 예시 대국을 보여드리면서 왜 전술 엔드게임이 중요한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온라인에서 3분 체스를 둔 그런 대국인데 여기에서 제가 흑을 잡고 게임을 했거든요. 상대가 여기에서 이제 퀸이 B3로 오면서 이 중앙 폰을 압박합니다. 그리고 사실 폰은 이제 핀에 걸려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폰으로 일단 지켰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 상대가 굉장히 공격을 날카롭게 들어오는 거예요. 바로 C4로 압박을 합니다. 자, 이게 굉장히 큰 압박인 게 일단은 여기가 이제 두 개로 공격당하죠. 그러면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사실 이거에 대한 대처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대처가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왜냐면 그냥 무난하게 생각하자면 뭐 그냥 먼저 잡히기 전에 내가 교환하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문제점은 나이트가 이렇게 잡게 됐을 때 비숍을 공격하잖아요. 근데 이게 discovered 각이 같이 생깁니다. 그래서 비숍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피하게 되면 그냥 이런 식으로 discovered 체크를 걸게 되면 이제 체크가 걸리면서 동시에 퀸이 걸리니까 퀸이 잡히게 되거든요. 그러면 완전 망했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킹을 미리 피해야 되나? 킹을 미리 피하면 나이트가 여기 있으니까 괜찮을까? 근데 아니죠. 왜냐면 비숍이 여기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결국 얘가 잡힌다. 그러면 이것도 사실 지는 포지션이죠. 그래서 이 상대가 C4를 했을 때 제가 엄청난 고민에 빠집니다. 순간 봤던 거는 이렇게 잡을 때 그냥 퀸으로 막을까? 근데 이게 주도권이 백이 훨씬 더 좋다 보니까 상황 자체가 이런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찬찬히 포지션을 3분 체스에서 진짜 30초 동안 진짜 엄청나게 집중해서 계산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되게 놀라운 가능성을 제가 발견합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서 영상을 멈추시고 한번 이 포지션에서 어떤 수를 여러분들이라면 둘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나이트가 이 폰을 잡으면서 진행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본 게 나이트로 이제 강제로 잡게 되면 퀸 E1이 가능하단 거였습니다. 자, 근데 퀸 E1 한다고 이렇게 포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포크가 아니죠. 나이트가 이렇게 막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점수 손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만요. 제가 그 다음에 딱 보인 게 뭐였냐면 퀸이 여기 있으니까 이 지점을 공격하고 있죠. 그러면 비숍이 여기로 오는 게 되게 세겠는데 지금 나이트도 방어가 없고 이러니까 비숍 C5 하면 상대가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를 봤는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퀸이 이렇게 뭐 와서 지키는 것밖에 없는데, 근데 다시 퀸이 E5로 들어오면 내가 나이트가 회수되네? 그럼 포지션 주도권이 훨씬 괜찮네를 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실전은 이렇게 그대로 됐어요. 제가 예측한 대로 그대로 됐고, 그리고 퀸이 비숍이 이렇게 왔고 퀸이 지킬 때 퀸이 E5 여기까지 보고, 여기서 상대는 나이트를 이제 뭐 지키는 걸 봤는데 어차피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여기를 잡습니다. 이제 이쪽 지점을 좀 약하게 하겠다는 거죠. 저는 나이트를 회수하고 체크를 걸 때 킹이 피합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가 걸려 있고 그 다음에 메이트 각이기 때문에 상대는 퀸이 무조건 이렇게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뭐 잡고 잡고 나쁘지 않지 않나? 뭐 어쩌면은 아까보다 훨씬 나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상대가 이렇게 실수하면서 제가 이렇게 체크메이트로 이 게임을 승리하게 됩니다. 물론 상대가 3분 체스니까 이걸 놓쳤겠지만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결국에 이 어려웠던 상황을 제가 승리로 만들 수 있었던 거, 적어도 좀 주도권 있는 포지션으로 만들 수 있었던 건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 세 개의 콤보를 볼 수 있던 제 전술 능력 때문이었어요. 만약에 제가 이런 각을 볼 수 있는 전술 능력이 없었으면 제가 이 포지션 이렇게 운영하지 못했겠죠. 그냥 하다가 그냥 밀리고 졌을 겁니다. 그만큼 이제 대부분의 많은 상황에서 전술 능력이 승패를 가를 정도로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거를 상대보다 더 미리 깊이 있게 예측하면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저는 큰 blunder를 두지 않을 수 있었고, 상대는 결국 마지막에 blunder를 둬서 게임을 지게 됐죠. 제가 준비한 두 번째 게임은요. 제가 K리그라는 팀 리그가 있어요. 제가 한국에서 열리고 있는 그 대회에서 스탠다드 대국 90분에 30초로 이제 제가 흑으로 둔 대국인데, 상대는 피데 rating 1300대 정도로 기억해요. 자, 근데 이제 제가 프렌치를 썼는데 상대는 이제 조금 라인을 꼬아서 느린 exchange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나이트가 여기 있는 게 사실은 조금 백에게 단점이긴 하지만 뭐 흑이 그냥 이퀄 동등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이렇게 일반적인 전개들 해주고요. 그러면 이 핀이 백에게는 좀 위협적인데 저는 이렇게 지키니까 이 핀이 뭐 퀸이 다른 데 갈 수 있고 전혀 위협적이지 않죠. 자, 그래서 일단 상대는 기다리는데 저는 그냥 퀸이 이쪽 압박하면서 룩 연결해줬는데 이제 상대는 퀸이 전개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뭐 이렇게 전개하면 이쪽이 잡히고 뭐 이렇게 가게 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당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상대가 이거를 먼저 교환을 때려버리고요. 이렇게 다시 돌립니다. 근데 그런 점에서는 상대가 몇 턴을 낭비했기 때문에 제가 이득이죠. 그래서 오프닝 싸움에서는 제가 이기고 들어갔는데 뭐 이거는 오프닝 지식 때문에 제가 조금 유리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유리해진 거를 어떻게 굴리는지 한번 보면요. 제가 비숍 F4 아이디어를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제 이렇게 잡을 때 나이트가 잡을 수가 없죠. 핀이니까. 그렇다고 이제 퀸이 잡게 되면 킹사이드 구조가 무너지니까 킹이 위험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상대가 그래도 안전하게 그냥 이 핀을 무력화하면서 잘 막습니다. 근데 이거 이후에 생각했던 콤보가 뭐냐면 저는 NE4였어요. 여기로 들어가면 상대에게 진짜 큰 압박이 된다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이거를 그냥 무난하게 지킨다고 해보면 제가 여기서 이런 식의 희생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잡을 때 이렇게 하면 이제 비숍이 이렇게 오게 되면 이제 퀸이 들어갈 수 있는 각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피하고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상대가 여기를 커버를 못해요. 뭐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체크메이트 되기 때문에 상대는 반드시 이 중앙 나이트가 엄청 강력하기 때문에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했냐면 결국 이거 그냥 잡아서 처리를 했거든요. 이렇게 잡고 저는 이제 룩으로 잡을까 폰으로 잡을까 고민을 하다가 폰으로 잡는 게 템포기도 하고 좀 더 세다고 봤어요. 그리고 폰으로 잡은 궁극적인 이유가 사실은 제 전술 능력으로 계산했을 때 E3로 시작하는 공격이 굉장히 주도권이 있다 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으니까 나이트가 무조건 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이트가 피했는데 제가 여기서 고민한 거는 잡고 E3를 할지 여기서 그냥 바로 E3를 할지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바로 E3 할까 아니면 잡고 E3 할까? 저는 잡고 E3를 했는데 사실 저도 두 개 다 고민하긴 했어요. 근데 실전에서는 어떻게 생각했다? 뭐 둘 다 거의 비슷하고 둘 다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생각이 잘못된 거였어요. 근데 왜 이걸 잘못 생각했냐면 결국은 제 전술 능력이 이거를 정확히 파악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결국은 제 전술 능력 부족이었어요. 아이디어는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E3로 생각한 거는 이렇게 공격하니까 상대는 잡거나 피할 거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이걸 잡든 이걸 잡든 이걸 잡아도 룩 템포니까 상대는 먼저 교환할 거고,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각이 있으니까 상대는 퀸이 뭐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각이 있으니까 오히려 상대는 가만히 있을 것이다. 뭐 비숍 E2로 이렇게 막을 것이다. 실전에서는 이렇게 생각했고, 그러면 이거 포지션 마음에 드는데 이 정도까지만 생각했어요. 여기서 매우 유리하다 라는 정도. 뭐 배터리 하면 그 다음에 상대 이렇게 하고 굉장히 많이 묶이게 되네. 이 정도까지만 생각을 했고요. 근데 여기서 잡을 때 계속 이기는 수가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뭐냐면 이렇게 잡을 때 만약에 룩으로 잡게 되잖아요. 그러면 E3 할 때 나이트가 위험하니까 나이트를 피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고 나서 이렇게 square가 된다. 그러면 내가 이기는 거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제가 비숍으로 잡을 때 퀸으로 잡게 돼도 똑같이 E3를 하게 되면 잡을 때 여기서 비숍으로 잡으면 여기 discovered 각이 있고 만약에 안 잡고 피하면 잡고 잡고 이렇게 각이 있다. 그러면 상대가 오픈 파일 뺏기고 상대는 여기 못 오고 나 굉장히 유리하네. 제가 이것까지 계산을 하고 여기서 비숍을 먼저 잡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사실 둘 다 제가 생각할 때 대회 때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뭐 둘 다 괜찮으면 뭐 확실하게 잡고 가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여기에서 놓친 부분이 있었습니다. E3. 자, 제가 오프닝에서 열심히 이점을 쌓아왔는데 제가 여기서 놓친 수가 그냥 나이트가 F1으로 들어가는 아이디어를 아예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 맞고 잡을 수밖에 없네? 근데 큰일 났네? 체크여서 잡으면 이렇게 할 때 원래 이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이제 이게 나이트 때문에 안 되네? 이거 상대 rating 낮은데 무승부 될 수도 있겠다. 아, 완전 큰일 났다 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진짜 시간을 갈아 넣어서 계산을 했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결국은 제 전술 능력이 뛰어났다면 이 상황에서 이걸 잡지 않고 아까 E3를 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술, 게임을 결정지을 정도로 대부분의 상황에서 진짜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제가 오프닝 지식 많고 오프닝에서 2점 쌓으면 뭐예요? 전술 이거 한번 못 본 것 때문에, NF 못 본 것 때문에 날려먹었다. 자, 근데 여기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좀 진정하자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부터 계산을 엄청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계산의 결과 제가 이렇게 수를 주거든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상대와 이거를 교환을 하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우연히 이렇게 아 그냥 할 거 없으니까 교환하자 이게 아니라 엄청나게 좀 깊이 있는 수읽기가 있었어요. 실제로 상대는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 상황에서 어디까지 봤냐면 이걸 잡고 이걸 잡을 때 룩이 신청하면 상대가 나를 잡고, 그러면 킹이 잡을 때 상대는 심리적으로 지금 나이트 위치도 안 좋고 퀸 위치도 안 좋으니까 체크를 걸려고 하지 않을까? 그러면 퀸이 막으면 상대가 먼저 잡고 내가 킹이 잡을 때 여기서 상대가 여기를 걸리는 걸 볼 것이다. 왜냐면 비숍 이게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미리 피하더라도 비숍이 들어가면 얘를 피할 수밖에 없고, 여기로 간 다음에 상대는 이 폰을 지킬 수가 없구나 라는 거를 제가 킹이 F8 한순간 이거를 다 그려놓고 갔습니다. 그래서 실전도 제가 예상한 그대로 됐어요. 실제로 먼저 교환하고 이렇게 잡고 체크를 걸었을 때 여기서 사실 교환 안 하는 게 더 좋죠. 왜냐면 이런 템포를 안 주는 게 나으니까. 하지만 이것도 제가 충분히 이길 정도는 아니지만 유리하다고 생각은 했고요. 근데 여기서 이걸 상대가 교환해주면서 제가 생각했던 그림 그대로 갑니다. 상대도 미리 예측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피하고 여기서 비숍 B2 포크하면서 이 폰을 무조건 잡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잡게 됐는데, 과연 제가 이거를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다면 이 게임 이렇게 이길 수 있었을까요? 아니겠죠. 진짜 이게 중요합니다. 얼마나 깊이 있게 수읽기를 할 수 있느냐, 이게 결국은 여러분의 실력을 최대한 빠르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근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이거 폰 하나 잡았는데 이게 왜 이긴 거냐, 아직 이긴 거 아니지 않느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 게임 당시 이 폰을 잡고 했던 생각은, 아, 거의 99% 이겼다, <laughs> 진짜 이 정도로 생각을 했거든요. 결국 엔드게임을 공부하고 엔드게임 능력을 향상시키면 뭐가 좋아지냐면요, 내가 이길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나요. 이게 전술 약하고 엔드게임 약할 때는 내가 한 2점 3점 이기고 있어도 이거 역전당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하는데, 내가 엔드게임 이거 확실히 자신 있다. 지금 비숍 대 나이트인데 지금 비숍이 훨씬 좋은 상황. 왜냐면 폰이 갈라져 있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내가 폰 하나 많으니까 이거를 침착하게 운영만 하면 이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내가 능력이 높으면. 그래서 이 엔드게임 능력이 높으면 이길 수 있는 범위가 원래는 내가 5점을 이기고 있어야 확실하게 이긴다. 이게 점점 줄어들어서 이제 1점만 이렇게 이겨도 확실하게 이기는 걸로 변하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천천히 이제 진행을 하는데, 결국은 여기서 제가 잘했던 게 이 폰을 고정시킨 거였어요. 왜냐하면 이걸 고정시키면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되고 나서 제가 이걸 올리는데 상대가 잡게 되면 이제 이쪽에서 통과폰이 생기고요. 그렇다고 안 잡았거든요. 실전에선. 안 잡으면 제가 먼저 잡아요. 그러면 킹이 이렇게 가서 언젠가 이거를 잡을 수 있는 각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이쪽에 패스폰 만들고 전 천천히 운영하면서 여기까지 잡고 격차를 더 벌리고요. 이제 얘를 나이트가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이 폰을 밀어서 이때 상대가 기권을 했습니다. 근데 이 게임 이긴 거는 저는 근본적으로 어떤 전술 능력의 차이로 이겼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깊이 있게 수읽기 할 수 있는 게 최대의 무기입니다. 저도 아직도 이걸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요즘에 공부하는 시간에 거의 90%는 이 전술 공부에만 사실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제가 시간을 돌릴 수 있어서 과거에 체스 공부를 그렇게 했던 저를 보면 진짜 뜯어 말리고 싶어요. 과거에 저를 데리고 가서 아, 제발 그렇게 공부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은 이미 이 영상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스 실력을 좀 진지하게 올리고 싶다, 그냥 공부할 것 중에 전술하고 엔드게임을 그냥 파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전술 능력과 엔드게임 능력이 올라가게 되면 결국에는 오프닝 그리고 전략도 훨씬 더 공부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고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전술이 세면 그게 되는데, 이게 반대로 오프닝과 전략이 세다고 전술 능력이 세지진 않거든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죠. 근데 이 얘기가 뭐냐면 결국에는 전술과 엔드게임이 진짜 핵심, 이걸 무조건 잘해야 다른 것들을 잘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매그너스 칼슨이나 뭐 나카무라나 이제 보면 나카무라가 인터넷으로 본클라우드 쓰면서 하는데 다 이기잖아요. 근데 결국은 본클라우드로 왜 이기냐, 오프닝 거지같이 했는데 왜 이기냐, 결국은 히카루의 계산 능력은 그대로라는 거예요. 게임을 두면서. 그러니까 그 계산 능력으로 압도할 수 있는 거죠. 오프닝을. 오프닝의 불리함을 압도하는 겁니다. 그만큼 이게 전술 능력이 진짜 진짜 중요하다는 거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체스 웬만하면 공부하지 마시고요. 공부할 시간에 그냥 체스 한 판 더 하고 그 한 판을 엔진의 도움 없이 진짜 진지하게 분석을 하세요. 여러분의 힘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체스 실력 진짜 단기간에 엄청나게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시간이 진짜 많이 지나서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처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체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